자, 사십부터 사십이 번까지. 사십 번의 주제는 다른 사람을 돕는 이유. 두 가지가 나올 거야, 아마. 자, why do we help? 왜 우리는 도와줄까? One widely held view. 하나의 널리 받아들여지는 이게 피피지? 견해는 that 이하이다. 여기서 중요한 말은 얘야. Self-interest. Self-interest. 자기 이익이 바탕을 이룬다. 어디에? 모든 인간의 상호작용에. 라는 것이다. 또 하나 어떤 거야? 우리의 constant goal, 우리의 끊임없는 목표는 최대화하는 것이다. 보상을. 그리고 최소화시키는 거다. 비용을. 자, 여기 이해됐죠? 어, 이게 엄청 중요한 표현이야. 우리가 이제 요것 때문에 돕는다는 거야. 자, accountant, 회계사들은 부른다 그것을 뭐야? 비용, 이익 분석으로. 철학자들은 부른다 그것을 공리주의로. Social psychologist, 사회심리학자들은 부른다 그것을 사회 교환 이론으로. 자, 이게 별로 중요한 내용은 아니지? 자, 접속사 만약 네가 considering, 고려하고 있다면 whether to donate, 기부할지를 피를 you may weigh, 너는 아마 측정할 수 있다. 측정할 수 있다. 비용을 측정할 수 있다. 그렇게 하는, 즉 그 헌혈하는 자, 시간과 불편함과 불안감. 자, 요거를 요거의 비용을 뭐에 대하여? 이익에 대하여. 근데 이익이 뭐야? 줄여진 죄책감, 사회적 인정, 그 다음에 좋은 감정들. 이렇게. 자, 그래서 어떻게 돼? 만약에 보상이 the rewards가 exceed 능가하면 the cost 비용을 너는 뭐 한다? 돕게 될 것이다. 여기까지가 첫째 이유야. 첫째 이유. 비용 효율을 따진다는 건 자기 이익을 위해서 한다는 겨. 자, 여덟 번째. Others believe that. 자, 다른 사람들은 that 이하라고 믿는다. We help. 우리는 도와준다고. Because 왜냐하면 우리가 중요한 건 이거야. 사회화되었기 때문에. 이게 핵심이야, 여기. 두 번째 이유가. 사회화되었기 때문에 그렇게 하도록. 자, through norms that that 이하라는 규범을 통해. 자, which 들어갔죠, 까지가 규범 수식하는 게 뭐하는 규정하는. 자, 어떻게 우리가 행동해야 하는지를, 어떻게 우리가 행동해야 하는지를 규범하는, 규정하는 규범을 통해서. 자, 그럼 이유가 두 개에서 나누는 거야. 하나는 자기, 하나는 사회화됐다는 거, 그렇게 하게. 자, through socialization. 그 사회화를 통해서 우리는 배운다.
자, reciprocity norm. 어떤 규범이다? 상호성 규범. 상호성 규범을 배운다. 즉, 기대. 어떤 기대? 우리가 돌려줘야 된다는 도움을. 이게 동격이야. which는 안 돼. 우리가 도움은 돌려줘야 된다는. 해가 아니라 누구에게? 이게 에게란 말이야. 누구에게 돌려줘야 된대? 도움을? 우리를 도와준 사람들에게. In our relations, 자, 우리 관계에서 이게 with가 와거든. 비슷한 신분의 비슷한 신분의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자, reciprocity norm, 그 상호 규범은, 상호성 규범은 강요한다. 우리가 뭐 하도록? 얘도 오형식이야. 목적어 to부정사. 우리가 주도록, give in 주도록. 뭐야? 친절함, 호의, 선물 또는 사회적인 어, 우리말로 뭐야? 초대? 사회적 초대를 줘, 주도록 강요한다. 뭐에 대한? 자, 약 많이네 그냥. 뭐만큼? 우리가 받은 만큼. 자, 여기까지 이해됐죠? 어, 핵심은 꼭 기억하고. 자, 이제 장문에 사십일, 사십이. 여기는 기계 유지 보수 관리의 필요성. 이게 문장의 주제야. 자, an organization. 한 회사가 imported, 수입해왔다. New machinery, 새로운 기계를 with the capacity, 능력을 가진 뭐하는? 질 좋은 상품을 생산하는, 질 좋은 상품을 생산하는. 얼마에? 더 낮은 가격에. 이걸 들여왔대. A manager, 매니저가 책임이 있었다. 어디에? 책임, 어디에? 많은 양에. 그지? 비교적 짧은 시간 동안. 짧은 시간 동안, 비교적 짧은 시간 동안 많은 양에 대한 책임이 있었다. 자, 그는 시작했다. With the full utilization. 완전한 사용으로. 어, of the new machinery. 새로운 기계의 완전한 사용으로 시작했다. Full로 돌렸다는 거예요. 그는 작동시켰다. 그것을 이십사 시간 칠 일 at maximum capacity. 최대한의 능력치로. 됐지? He, 그는 주었다. Least attention이니까 관심을 거의 두지 않았다. 이게 little의 최상급이잖아요. 관심을 거의 두지 않았다. 어디에?
그 뭐야? 비가동 시간에 회복을 위한 휴식에 또는 전반적인 유지보수에 그 기계의 이렇게 돌리기만 했지 이런 걸 안 했다는 거야. 자, 뭐함에 따라 그 기계가 자, 새 거였기 때문에 기계는 계속했다. 생산하는 걸 결과를. 그리고 그리하여 그러므로 조직, 자, 그 회사의 수익성은 치솟다. 이게 soared 이렇게 치솟았다. Soared. The manager, 그 매니저는 was appreciated. 이게 인정하다잖아. 수동태, 태 기억해. 인정받았다. 뭐에 대하여? 그의 성과에 대하여. 자, 이제 이제 after some time, 얼마 후에 this manager, 이 매니저가 was promoted, 승진되었다. 이게 승진시키다. 태가 뭐로 돼 있어? 수동으로 된 거지, 그치? 자, 승진되었다. 그리고 뭐야? 옮겨졌다. 전보되었다는 거야. 다른 데로 옮겨온 거야. 어디로? 다른 위치로. 승진해서 다른 데로 간 거야. 옮겨졌다고. 둘 다 수동입니다. 피피. 자, 새로운 매니저가, 어, new manager가 came, 왔다. In his place, 그의 자리로 뭐 하기 위해서? Be in charge of가 뭐뭇을 책임지다야. 책임지기 위해. Be in charge of, 책임지기 위해 가동하는 걸 그 제조 위치를. 그 제조 위치를 가동하는 책임을 지기 위해 그의 자리에 왔다. But, 하지만 this manager, 이 매니저는 깨달았다. 자, 뭘 깨달아? With heavy utilization and without any downtime for maintenance. 자, with가 로거든? 뭐로? 아, 무리한 사용과 많은 사용과 많은 사용과 뭐 없이 비가동 시간 없이 어, 유지보수를 위한 응? 없이 없어서 이렇게 그 사용을 많이 하고 우리말로 하면 쉽게 이야기하면 유지보수를 위한 그 뭐지? 어, 비가동 시간 없이 없어서 많은 부품들이 그 기계의 뭐 상당히 해지고 뭐했다? 요구되었다. 얘도 비동사 피피, 피피야. 수동태 병렬. 달아해지고 요구되었다. 뭐 되는 것이? 대체되고 수리되는 것이. 이것도 to부정사 수동태의 피피. 문법적으로 다 기억해 이거. 대체되거나 수리될. 자, the new manager, 새로운 매니저는 had to put, 투입해야만 했다. 상당한 시간과 노력을 into가 에잖아. 어디야? 수리와 유지보수에. 뭐의? 기계의. 자, 이게 앞문장 전체가 선행사야. 그것은 해서 이건 that으로는 안 되는 거 알지? 계속적으로. 이게 초래하다니까 그것이 초래했다. 어, 낮은 생산성을 그러므로 이익의 손실을. 얘는 와서 덤터기 쓴 거지. The earlier manager, 먼저 매니저는 단지 뭐만 했다.
신경 쓰기만 했다. Take care of. 신경 쓰, take care of가 신경 쓰다 돌보다잖아. 무슨 목표? 생산의 목표만을 신경 썼다. 그리고 ignored, 무시했다. 기계를. 자, 비록 he had short-term good result. 그가 가졌을지라도 단기간에 좋은 결과를 먼저 매니저가 가졌을지라도, 하지만 ultimately 결국 not giving attention. 자, 마지막 관심을 주지 않는 것이 어디에? 회복과 유지보수에. 이게 문장의 주어지, 동명사에. 자, 관심을 두지 않은 것이 회복과 유지보수에 초래했다. 이렇게 뭐야 이게? 장기간의 부정적인 결과를. 음, 됐죠? 음, 유지보수가 필요하다는 거야. 내용 자체는 쉽습니다. 여기까지.